아, 하나, 둘, 셋. 끝! 코로나 테스트 왜 했냐고요? 저 24시간 뒤에 출국하거든요. 어디로? 이번에는 영국, 런던으로 가게 됩니다. 뭐야 여기가? 약간 여행이라기보다는 거기서 교환학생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를 보러 가는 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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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김에 가는 겸사겸사 해가지고 2주 동안 런던에 살아 2주 런던살이를 하러 갑니다. 지금 시각은 4월 8일 10시 49분이고요. 제 비행기표는 4월 9일 10시 45분, 똑같이 정확히 24시간 뒤에 타는 비행기입니다. 제가 <laughs> 짐을 아직도 하나도 안 쌌어요, 지금. 약간 어떤 상황이냐면 약간 저 비어있는 캐리어 보이세요? 좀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또 이 런던을 처음 가거든요. 그래서 또 얼마나 설렜는지 지금 보시면 손톱도 저 새로 했고요. 오늘 아까 속눈썹도 하고 왔고요. <laughs> 거의 이 정도면 런던에서 살러 가는 수준이 아닌지 진짜 저 옷도 진짜 2주 연속으로 쇼핑까지 했고요. 아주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런던 여행입니다. 제가 짐을 이제 싸야 되는데 아마 제가 밤을 새서 싸지 않을까. 제가 또 <laughs> 새벽 6시에 엑소 10주년 팬미팅이 있어요. 제가 또 보시다시피 토론토에 있잖아요, 현재. 불쌍한 저 같은 중생들을 위해서 또 이제 라이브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한국 시간으로 맞춰서 하다 보니까 저의 기준으로는 이제 새벽 6시더라고요. 그래서 새벽 6시에 일어나야 되나 아니면 밤을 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차피 짐도 안 쌌겠다. 그래서 지금 좀 자다 일어나가지고 이제 6시까지 짐을 열심히 쌀 예정입니다. 2주 동안 나가보는 게 되게 오랜만이어서 짐을 어떻게 싸야 될지 지금 엄청 고민 중이에요. 어쨌든 여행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개판인데 뭐 일단 대충 싸긴 싼 것 같아요. 얘도 있고 얘도 있어요. <laughs> 밤샌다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지금 대충 저렇게 싸고 보니까 2시 반밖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3시간 정도는 자도 되지 않나 그래서 친구한테 부탁했어요. 모닝콜? 모닝콜이라고 해야 돼 이거? 걔네한테는 저녁콜인데. 그리고 짐을 지금 싸고 싶어도 공항 가기 전에 준비하고 넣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우선은 지금은 여기까지 싸야 할 것 같아요. 해외 팬의 서러움을 제대로 느끼는 중입니다. 우선은 조금 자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나봐.
참고로 지금 밖은 이렇습니다. 안녕. <laughs> 어머! 뭐야? <laughs> 아니 끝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영상이 나와가지고 저랑간 눈물 흘리는 여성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이렇게 새벽 6시부터 일어나서 일정이 끝났고요. 지금은 8시 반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다가 점심을 먹고 준비를 하고 이따 저녁에 공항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우선은 잠을 좀 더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시 18분이거든요. 집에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언니 오빠가 저 데려다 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언니 오빠가 도착했대요. 그래서 밥을 먹고 아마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Thank you so much.
<laughs> 네. Bye. Every doors are closed. Oh, this one's open. 저는 저 맨 아래에 있는 저 런던 걸 타고 갑니다. 게이트 찾아 삼만리. 짜잔. 부츠까지 다 벗었어요. 심지어 제가 옷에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몸 스캔 당했어요. 아직 비행기 타기까지 2시간 정도 남았어요. 아, 뭐하지? 짜잔. 가긴 가네요. 근데 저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원래 오늘대로면 제가 한국에 돌아가야 돼요. 영국행 비행기가 아니라 한국행 비행기를 탔어야 되는 시기인데 비자를 연장해가지고 좀 더 오래 남기로 한 건데, 근데 이거를 이제 checking하는 동안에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언제까지 돌아오냐고, 언제 돌아오고 뭐하고 물어보는데, 제가 올 때 갈 때 항공사가 다르거든요. 사람들이 보더니 매니저를 불러오더라고요. 그럼 매니저 불러오더니 아, 혹시 돌아올 때도 우리 항공사 타냐고 물어보길래 아, 아니다, 다른 항공사 탄다. 네. 아, 그러면 자기 책임도 아니라고 우선은 체크인 시키라 그래가지고 우선 들어오긴 했거든요. 저 약간 다시 토론토로 못 돌아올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이 보이더라고요. 우선은 2주 동안 재밌게 놀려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비자 연장하고 있는 영수증도 있어서 비자 진짜 연장하는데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신청하고 싶으시면은 꼭 꼭 꼭 3달, 4달 이전에 꼭 미리 신청해 놓으세요. 저는 작년 12월에 했는데도 아직 4개월 동안 지금 중간 드디어 왔나 싶어요. 우선은 지금 8시 41분이거든요. 저 아직 <laughs> 1시간 남았어요, 비행기 탈 때까지. 그래서 한참 기다리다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위에 그 luggage를 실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제 기내용 캐리어도 체크인을 무료로 해줬어요. 그래서 노트북만 <laughs> 이렇게 덜렁덜렁 들고, 게다가 저 지금 배에도 이거 차고 있거든요. 백 들고 있고, 정말 아주 고생길이 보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가운데 자리 당첨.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짐을 찾고 유심칩도 찾고 어떻게 될지 막막해요. 빅토리아역에서 친구를 만나긴 해야 되는데 나 할 수 있겠지? 또 한국인은 이거 된단 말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짐 하나 찾고 기내용 수화물도 맡겼는데 나중에 그거 찾아야 돼요. 갑시다. 우선 나왔는데 여기서 심카드 사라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우선은 사려고요. 아, 여기 있다. 뭘로 사야 돼? 지금 유심을 살라 그랬는데 갑자기 엄마 카드가 안 돼가지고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싶어서 잠시 전화하고 온다고 하고 나오긴 했거든요. 나 약간 무서워. 뭔가 초반부터 지금 불안불안해. 어떡해요. 저 큰일 난 것 같아요. 나 여기서 빅토리아역까지는 어떻게 가? 그래도 나름 런던에 도착하긴 했어요. 우선 심카드를 해결을 하고 지금 사우스 터미널로 가려고요. 전 여기서 그냥 말하는 감자일 뿐이에요. 영어 좀 하는 감자. 뭐야 여기가? 이게 뭔데 이거? 어디로? Please wait for another shuttle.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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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세이프. 오, 좌측 통행, 좌측 통행, 좌측 통행. 오, 좆됐다. 우선 사라고 해서 사긴 샀거든요. 저 런던 빅토리아로 가는 걸로. 근데 분명히 빅토리아 가는 거 없다 그랬는데 어떻게 되는 거지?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저 거의 여기서 유일한 아시아인이에요. 왜지? 분명히 런던에 한국인 많은 거 봤는데 이거 다 되는 거 맞겠지? 타면 큰일 날 뻔했어요. 직원한테 물어보길 잘했다. 직원 너무 친절해. 기차 타고 가는 중입니다. 빅토리아 스테이션으로 direct로 가는 게 없는 거여가지고 이게 중간에 블랙페리였나 뭐 이상한 역에서 갈아타야 돼요, 지하철로. 그래서 빅토리아역에서 친구를 만날 예정입니다. 계획이 계속 바뀌어서 친구랑 런던 브릿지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내립니다. 런던 브릿지 역입니다. 저 여행 와서 이렇게 막막하긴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지하철 타면은 연락이 안 돼가지고 우선 런던 브릿지 역에 내려서 기다리고는 있는데 얘가 어디서 어떻게 나타날지도 모르겠고 답이 없어요. 우선 넋놓고 있을 수가 없어서 나가서 저기 언더그라운드 지하철을 타러 갈 겁니다. 오, 세상 런던 온 거 느낀다.
맞겠지 여기? 미치! 야 김세원! <laughs> 친구를 만나가지고 친구한테 그 싼 카드를 받아서 카드 대신 찍고 들어갑니다. <laughs> 나는 짐이 아니 이민 아니야.
이민 왔어?
야, 너 짐 뭔데? 너 거기 안에 다 들어가? 2주치 짐이? 어머, 일단 가자.
친구 만나서 지하철.
<laughs> 이제 이 친구는 저의 <laughs> 유치원 친구로서 17년지기예요. 얘는 지금 영국에서 그 셰필드라는 지역에서 교환학생을 하고 있어서 얘 방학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 <laughs> 겸사겸사 놀러 온 거거든요. 그래서 런던에서 만났어요. 둘이서 2주 동안 여행을 아주 알차게 할 예정입니다.
같아요. 말도 안 돼.
우선은 숙소로 갈 예정이고요.
가서 빨리
짐도 놓고 화장도 하고 고데기도 해야 돼. 개바쁨. <laughs>
런던을 씹어먹고 오겠습니다.
야, 왜 이렇게 좁음? 나 이거 나 들어갈 수 있냐고.
영국 지하철 존나
진짜 지하철 짱 좁아. 미쳤어. 나 런던이구나. 뭐야? <laughs> 야, 진짜 귀엽다. 그니까. <laughs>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여기선 일주일 지내고 또 일주일 뒤에는 그 다른 숙소로 또 옮겨요. 에어비앤비에서 그냥 골랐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없고 우선은 <laughs> 그냥 딱 에어비앤비의 최선인 것 같은 느낌?
그냥 에어비앤비에서 예상할 수 있는 딱 그런 숙소.
그리고 되게 가성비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냥 딱
우리 1인당 5만 원 조금 안 됐을걸?
1박에 한 10만 원 정도 이 두 명에?
모든 숙소.
그렇게 해가지고 나름 가성비 있게 잘 구한 것 같고 그리고 view가 일단은 마음에 들어. 딱 여기 창문도 너무 깨끗해.
그게 마음에 들어.
<laughs> 난 그게 마음에 드는데? 숙소에 달린 거울이 이거여가지고 여기서
킹받아, 개킹받음.
이제 나갈 준비를 끝!
참나, 참. 축정이 같아.
이제 나가볼 겁니다. 우선 출발! 우선 소호를 갑니다.
무서워요. 이렇게 입어가지고 괜히 더 시비 털릴 것 같은 느낌?
러쉬 왔어요. 러쉬가 런던, 아 런던이 아니라 영국 거거든요.
네, 맞아요.
여기 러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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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커. 한정판 여기 향수들도 있고 여기에만 파는 것들도 있고. 와, 진짜 러쉬의 본고장답다. 아, 여기 진짜 천국 천국. 너무 행복해. 이거 하나 사려고요. 여기 너무 반값이야. We bought like
I bought four of them.
<laughs> because they were like really really cheap, like half of the price.
Yeah.
And we're gonna buy the face mask as well, the rosy one that we saw before, and then that will be the end of Lush shopping.
Boy.
Cool tone과 warm tone. <laughs> 짜잔, bath bomb 엄청 샀어요.
네, 베스트
예이! 지금은 나이키 와서 구경 중이에요. 하고 이따가 런던 아이 갈 것
런던에 가야지.
같아요.
가야 돼요.
여긴 신기한 게 DJ가 있어요. 개멋있음. 길 걷다가 이거 봤어요. 크루엘라 백화점. 아, 대박. 저기서 쓰레기 버리고 하는데.
크루엘라에서?
어. 아, 크루엘라 안 보내라 이런 거로 다니.
하는 거리가 안 그래?
소호거리. 밥 먹으러 왔어요. 와우. 밥 다 먹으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주나 봐요. 너무 귀여워.
생각보다 조금 준다.
아, 나 좋아. 밥을 다 먹고 저희는 추워 <laughs> 추워 죽을라 그래.
아, 좋아 뒤지겠어요.
<laughs> 저희는 런던 아이까지 걸어가려고 합니다.
Can we make it?
아, maybe, maybe.
Maybe yes.
참고로 저희가 영어로 대화할 때가 좀 많아요. 왜냐면 <laughs> 얘도 제가 캐나다에서 학교 다녔을 때 얘도 미국에서 학교 다니고 있었고 둘이 약간 그 공통점이 많다고 해야 되나? 맞아? 약간 그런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버버리다.
깜짝이야. 왜 이러는 거야?
걸어서 가는 길에 모든 걸 만나고 있어. 여기는 이제 조만간
여기 지금 반나절 있을 거야.
반나절까지 있을게.
Yeah, because it's gallery.
I know it is. <gasps> What the heck is that cherry thingy?
신기하다.
아, 진짜 크다. 여기는 지나치고, 아이고, 파리예요. 아, 지금 개 징그러워.
빅벤에서 런던에 얼마나 걸리는지 다 알겠다. 11분이다.
아, 저쪽 가자. 빅벤을 향해서 피들을 그게 지 멋대로 발 닿는 대로 지금 움직이는 중. <laughs> 엄청 공사 중이네.
네,
아, 이쁘다. 엄청 평화로워. 사람 많네. 빅벤까지. 근데 너무 웅장하다, 진짜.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막 화려하거나 그러진 않거든. 사진 뒤지게 찍고 또 다른 photo spot으로 왔어요. 짜잔. 가로등이 가려졌네. 짜잔.
여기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그치?
런던 아이?
어.
응.
아까 저기는 너무 약간 쨍했어.
너무 그냥 바로 앞이었죠.
조금 더 밤 돼서 그런가?
야, 밤 되면 이쁘다니까?
조명이 좀 약해.
조명 약하다고? 밤 되면 강해져.
좀 더 약간. <laughs> 오늘은 이제 너무 추워서 철수, 철수. 야, 근데 막 밤에 좀 막판 이쁜데?
그치, 예쁘지?
저 살짝 돌려서 여기.
이거 밤에 더 이쁘다니까. 다음에 다시 와요.
역으로 이제 지하철 타고 집 가는데 집 가기 전에 저희 장 보고 들어가려고요.
Yes.
근데 we have to ask where the kitchen is.
Maybe we can just find it out by ourselves.
That's not a good idea. 뭐야?
개 무서워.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생김?
무서워.
어디 약간 그 물탱크 공터같이 생기지 않았어? 심지어 에스컬레이터 너무 빨라.
언더그라운드.
어, 추워.
어디 가고 있어요?
저희는 장 보러 가는 중입니다.
Yes. 8시 30분이에요.
8시 30분인데 생각보다 일정이 일찍 끝났어.
아주,
근데 오늘 첫째 날이고 오늘 도착한 거 감안하면은 그래도 나름 잘 돌아다닌 거야.
아주 좋아.
어우, 추워.
너무 돌아다녔어. 추워 뒤지겠어.
누가 먹는 거기 생각나? Yes, please.
Yeah, thank you. 야, 다음에 여기 가자. 있을 거 다 있어. 우와, 여기 레스토랑도 좋다.
맥주랑 crisps 좀 몇 개 사고 다시 돌아가는 중이에요.
Crisps. 피자랑 파스타.
우선 집 가서 화장 지우고 맥주 마시고 <laughs> 얘 지금 물 들고
이 정도면 배달해주는 거 아니야?
애기 하나 안고 갔네. <laughs> 이거 뜨거운 물로 씻는 거야 지금?
아니, 뜨거운 물 나오지도 않아, 심지어. 이거 좀 기다려 나와.
어이가 없다. 저도 온수랑 냉수 어떻게 섞어 쓰라는 거임?
그러니까.
짠!
반응 좀 담아봐라.
자, 이 새로운 외국 카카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우!
나 저런 반응일 줄 몰랐어.
근데 이거 무슨 salt and vinegar?
야, 니 이렇게 스토리를 많이 올렸었냐? 응. 이걸 이렇게 많이 올린지 몰랐네.
틈틈이. 오늘 고생했다 우리.
응. 네가 고생했지.
난 뭐. 이렇게 오늘의 일정이 우선 끝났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저 태어나서 한 번도 인종차별이라는 걸 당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처음으로 태어나서 두 번이나 니하오라는 말을 두 번이나 들었어요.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 근데 뭐 어쩌겠어요. 누구나 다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일은 이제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예약해서 갑니다. 저 진짜 해리포터 찐팬이거든요. 매년 겨울 크리스마스 시즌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쭉 다 끝까지 달리는 편인데, 근데 또 제가 하필이면 해리포터를 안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해리포터를 보다가 잠 잘 것 같아요. 저 내일 그래서 스쿨룩으로 살짝 준비했거든요. 약간 컨셉에 진심인 사람. 이렇게 해서 내일은 해리포터를 가고 이렇게 런던의 2주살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1일차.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아니지, 해리포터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다음 역은 호그와트.